여기 진짜 많이 보이는데?
But I, I don't see any dishes for.
지프 타러 갑니다. 아, 이거 우리 지프. 오. 오케이. 와, 신기해. 차. 와, 이렇게 타는 거구나. 저기가 지금 하이킹하고 있는 사람들의 후레쉬래.
아, 그래?
어, 이렇게 있잖아, 산.
나도 저거 했었거든.
왕오프로드인데 재밌는데 오프로드를 생각하는 길에서 오프로드는 재밌는데 그때는 너무 밴에다가 오프로드가 아닐 것 같은 길에 오프로드였어가지고 멀미 났어.
물인데. 사팽이다?
아, 누사펜이다 해서. 어? 두리안 나무 봤어. 방금 봤어?
우와, 대박이다.
세 개가 그냥 열, 달려있는데? 좀 이따가 다시 보자. 와. 어, 이제 그냥 일반 길 돼 있다. 오프로드 시작. 낯선 분이랑 동행했습니다. 아, 내리지 마. 여기, 여기 있죠? 딱 이십 분 걸렸습니다. 완전, 완전 따스운 티야. 맛있어?
줄에 씨 있어.
완전 맞나 보네. 뭔가 나오네.
Always running, you keep fronting. Let's try something.
진짜 새하얘졌습니다. 네, 심지어 여기 구름이 보여요. 아, 구름이 그래 딱 꽂혔다. 해 뜨니까, 그치?
응.
별로 안 불편한데? 난 이런 거 편한데?
예쁘다, 그지? 타임랩스를 지금 찍었어야 됐는데. <laughs> 저 뒤에서 계속 사진 찍어주십니다. 지금 거의 십 분 넘게 찍어주시는 것 같은데, 그치?
응.
One, two, three. One, two, three.
Don't know if I'm friend or foe, but I guess I'll come to find when it's time. Shattered glass still shine when the sun is high. Don't know if I'm friend or foe, but I guess I'll come to find when it's time.
영어에
Shattered glass still shine when the sun is high.
Sorry, where are you from, brother?
코리아.
Korea. How long from Korea until
아, how long?
yeah, from Korea until there?
어, almost eight hours, nine hours.
Nine hours?
왜? 뭐, 뭐가 뭐가? 아, 여기까지?
어,
아.
Where do you stay in Bali?
two months.
Oh, where are you stay in Bali?
Ah, where? We stayed at the Kerobokan.
Two hours from Kerobokan.
Yeah, exactly two hours.
예. 어, 뭐야. 갑자기 멈춰서더니 기가 막힌 사진을 찍어주셨어요. <gasps> 와, 이거 영상 궁금해.
이거
어. 이게 아까 우리 봤던 산이야? 구름이 하나 없다. 날씨가 너무 좋다. 딱 바람 날리는 게 오토바이 타는 것 같네.
아주 패딩 입기 좋은 날씨야.
<laughs> 헤딩 입기 좋은 날씨. 그리고 엄청난 오프로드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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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에, 에, 에. <laughs> 가만히 멋있어. <laughs> 아, 이게 약간 용암 그건가?
아, 그런가 봐. 이게 블랙.
아, 경치가 끝내주잖아. 와, 이 형형색색 너무 예쁘다. 여기는 black lava 검은 용암이 있는데 진짜 예쁘다. 우와.
Natural
어, 우와.
eruption Mount Batur.
헉, 신기하네. 어때, 어때?
현무암이랑 좀 달라.
진짜 나도 만져볼래. 아, 우와. 신기하네.
뽀글뽀글 나 있는 애들도 많아.
어, 우와. 에? 약간 보들보들한데, 얘는? 말미잘처럼.
아, 그러네. 이끼 같은 건가?
그러니까 신기하네.
Il a, il est jamais descendu. Peut-être qu'il est descendu, récupéré lui-même, il a un grand éruption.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 자, 자.
이 차는 디스를 할 수 있겠는걸?
디스를 할 수 있어?
딥스.
아, 디스. 이 열정적인 사진 작가님 기가 막히게 찍어주십니다. 이거 뭔가 되게 제주도스러워. 그지? 예쁘다.
가지고 있어주고.
응. 그렇네. 하이킹하고 온 사람들이 많네. 봐봐, 여기도 이렇게, 그지? 응. 그렇네. 음, 또리랑 상자가 바로 있고. 환장하네? 귀여워라. 완전 애기잖아. 에이, 귀여워.
Resep ini push.
응. 네, 온천 가요. 차례 받았습니다. 우와, 진짜 예쁘다. 봤어? <gasps> 엄청 예쁜데?
여기가 위에서 봤던 그 호수네.
아, 어머, 예뻐라. 뭔데?
분위기가 좋네.
수건, welcome drink 티켓. 뭐 락커도 있고 toilet도 있고. 에, 미끄럼틀도 있는데? 수건도 주네.
아, 신발을 놓고 오는 게
우와, 꽤 머네.
파파야 주스, two papaya juice please.
어. 오. Thank you. 우와, welcome drink. 음, 왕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얘. 아, 뜨뜻합니다. 아까 물 묻어서 추웠는데 딱 들어오니까 딱이다.
너 기다리는 동안 기사분이랑 엄청 많은 대화를 했어.
음. 어, 들었어. 뭔가, 이게 동미, 아, 그래?
근데 대화가 잘 안 통했어. Meat를 한 열 번 말했어, meat.
미트? 그게 뭐야?
Piss everyone off. I'll just say,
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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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너무 추워. 그냥 엄청 얕다. 헐, 쥐 처음 봤네, 여기서. 신기하다. 지금 두 마리 열심히 먹고 있어. 와. 와, 이게, 이게 뜨뜻하다. 근데 엄청 뜨겁진 않고 뜨뜻해. 온천을 마무리했습니다. 하나 샤워실도 있고 좋아요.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아, 여기는 이 lake view가 예쁘네. 그치? 안녕, natural hot spring. 아, 배고파. 으, 자.
양이 무슨 일이야?
콩물리. 그러니까 양이 가격도 양도 현지식이네. <laughs> 먹어볼까?
그냥 우리 먹었던 거랑 비슷한데 가격, 양, 양에 대비 가격 치면.
그러게. 이거 한 두세 배 된 거 아니야? 아, 이게 싸긴 싸다. 아, 그게 한 이백 가까이 되긴 했어. 모자라서 하나 더 시켰습니다.
내가 이거 먹을게.
아, 그래, 딱히 안 나와도 될 듯? 잘 먹게. 어, 엄청 금방 나오네. 음, 맛있다.
먹어도 돼?
쪼쪼쪼쪼. 그럼. 맛있지만 양이 적어요.
짜리.
아, 이천 원 없을 거야.
이만 원짜리.
이만 원 여기 있어. 아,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해야 된다니. 이렇게, 이렇게. 했다. 미안해, 미안해. 제가 길을 잘못 들었더니 깡지들이 아주 난리네요.